저 뭐 보지도 않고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정말. <laughs> 참. 신고. 아, 진짜 씨. 아, 쟤 뭐냐? 왜 따라다니냐, 저 새끼.
우와 나왔어리.
이 새끼. 아, 진짜. 저격인데다가 핵인 애를 두 번 정도 만나서 죽잖아? 그러면은 돌아다니는데도 무서워가지고 이게 게임이 안 돼. 그래요. 1대1이네요? 뭔데? 내가 그러면은 13분 전부터 어깨에 지금 담 걸릴 것 마냥 긴장해가지고 지금 마우스 막 몇 번 돌렸을 거야. 한 진짜 300번은 돌렸을 거고, W키를 지금 ASD, W, ASD를 진짜 500번은 더 눌렀을 거고, Alt키, 점프키, 컨트롤키, 마우스, 파밍, 탭, 1, 2, 3, 4, 5, ESC, 내가 몇 번을 눌렀던 것은 다 그러면
형이 왜 거기서 죽어?
찝찝하네.
나는 뭐 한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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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레스! 벌써 긴 바지를 해야 된다. 야, 여기 약국이니 빠마시니 여기 빠마시 뭐니 이거?
이왕이면 유탄발사기는 우리의 장식하는 파츠로 나왔음 좋겠네요 히히으.
여기 이게 뭐니? 이게 뭐야? 한 집에서 진통제 4개랑 에너지드링크 3개 나온 거.
조준경 없이 10만원 미션 콜.
구상 하나 진짜니 이거? 보급까지 딱 나와주고 이거 뭐니 빠마시? 뭐니?
제 마음이에요.
아, 의사선생. <laughs> 의사선생이 그런 거였어? <laughs> 고마워. 뭐니 이거? 조준경 없이 10만원 미션 콜?
주문하신 보급 나왔습니다.
배가 왔는데? 배가 왔어요, 여러분. <laughs> <laughs> 배가 왔어. <laughs> 배가 왔어. 배가 어처구니가 없네. 배가 왔어. 여기 땅인데? <laughs> 가, 가, 가. 살려줘, 살려줘.
주미 씨, 왜 그래요?
배가 왔어. <laughs> 배가
조준경 없이 치킨 먹으면 10만원 콜.
개웃기네 진짜로.
1, 2 코까지 드림.
<laughs> 배가 왔어요. 여기 뭐야? 핵을 위한 전용 장소인가 이거? <laughs> 나 참 진짜. 응? 이거 나 피 채우는 거 보면서 이렇게 한 대씩 쏘는 거야? 아 참 진짜. 야, 또 멀리도 떨궜다 그지? 여기는 사람 없겠다. 오, 내가 좋아하는 M249 에디션, 망나니 에디션. 아, 저기 사람 있어. 아, 저 보여요? 오고 있는 거? 안 걸렸거든? 딴 애한테 걸렸다. 죽었어. 죽었어. 스크스한테 죽었어. 그러면 이제 쟤가 오겠지? 이거 보급 먹으러? 넌 죽었다. <laughs> 왜 안 오지? 이건가? 이거? 사람 같아. 아무리 봐도. 아씨. 우와, 저 쓰레기 어떻게 알았는데? 말도 안 돼. 최대한 멀리 간 다음에 대가리 내밀어 보자. 저격 아닌 척 하는 거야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아, 자기장 씨. 야자석아, 너를 죽이러 지옥에서 왔다. 야자석아, 나쁜 새끼야.
저쪽에 싸우고 이 위에 싸우고. 잡아주고. 그 다음 자기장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자. 발견. 이게 뭐다? 에미사구다. 싸우고 있네. 그럼 고틈을 타서 건물 안에서 싸우는 느낌인데, 그쵸? 여기 나무가 꽤 있어서 내가 숨을 곳이 있는데 이게 불리한 상황인 게 뭐냐면은 내가 수류탄이 없어. 그래서 쟤네들이 싸울 동안 지켜봐야 돼. 수류탄 좀 빼자. 시간을 좀 끌어서. 저 건물 위에 있네, 2층에. 여기. 그죠? 시간을 좀 끌고 여기 왼쪽이랑 저 위에 있네요. 저 위에 올라왔네요. 오케이, 내 위치 이제 발각됐고 죽었네? 자살했어요. 그럼 왼쪽에 있던 친구 하나 남은 거거든? 여기 있겠지 뭐. 지금 여기나. 그럼 이쪽으로 붙어야겠지? 여기밖에 붙을 데가 없어. 그럼 내가 여길 빨리 먹어주면 저기 있네요. 그죠? 뻔했죠 아주? 수류탄 있으면. 근데 저기서 나와야 되거든. 이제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 그리고 쟤 수류탄 없을 거야. 난 느낌이 와. 너 수류탄 없다는 걸 알아. 좀 전에 결투에서 많이 썼지? 거기서 나와야 되잖아. 이제 얼른 나와. 끝내자. 그 연막이잖아. 알아. 거짓말 하지 마. 연막이잖아. 빨리 나와 빨리. <laughs> 망나니 여기 누구야? 저요!
개꿀! 무자비했다. 백발 사기야. <laughs> 아, 나 M249 너무 좋다. 최애총이에요 진짜로. 아, 저격인지 아닌지 보자고? 저격인지 아닌지 한번 판단을 내가 할 수 있을까 근데? 파밍 중? 보급으로 오다가 사람이 보였네. 그지? 내가 보였어 방금. 죄송해요. 사과드릴게요. 제 저격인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미안하다.